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심야랭크 전 시즌 십 tier 골드 계정이었습니다. 저는 버그 계정이 아니고요. 개 노가다를 해가지고 최고 tier를 찍었었죠. 자, 오늘은 심야랭크인데 심야랭크에서 간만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왕관오름의 전투를
유혹에 빠지고
자, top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시작합니다.
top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어려운 포지션이고, 어, 초보자분들은 top에 갔을 때 이게 뭐하는 포지션이야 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한번 제가 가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레인 미니언이 등장합니다.
잘 될진 모르겠어요. 근데 pQq 닉네임 이거 진짜 개간지다. 인정?
빛이 함께하는 망설이지 말지.
pQq 플러스 십 tier 골드 딱 있는 거 그냥 쌌다 브로. 오케이. 자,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면은 저런 식으로 애들이 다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 쪽 정글 이쪽으로 와가지고
나무 괴물이 나타납니다.
공부이르니 성실한 철.
상대 정글을 이런 식으로 빼먹어주면은 좋은 스타트를 할 수가 있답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고 틀린
도망가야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상대 힐몹을 뺏어주고 라인은 건들면 안 돼요, 지금. 왜냐, 라인을 미-, 한 대라도 치게 되면 라인이 밀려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쪽 저희 안쪽 정글까지 먹어주면 됩니다. 지금 상대가 이거 수액 괴물을 먼저 치는 순간 손해예요. 왜냐면은 저기는 계속 맞고 있잖아요. 지금 아래쪽에 앙카까지 오고 있죠. 이쪽에다가 부표를 박아주고,
추악한 본성 빛을
이건 묶였죠, 이 녀석들? 저의 먹이들입니다. 이거는 백업만 와줘도 그냥 다 잡는 거죠.
당신이 제압했습니다.
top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운영.
기도.
이게 바로 운영이거든요. <clears throat> 정글 몬스터를 먼저 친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오버고, 거기다가 라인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먼저, 먼저 치지 않아도 <laughs> 야!
이것이 나의 전쟁.
야! 야, 어디서 감히 형 라인을 건드는 거냐? 저, 저런 건 절대 용서하지 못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라인 관리를 해주면서 좀 해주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만 해주고 집을 갔다 오는 거예요.
철투는 멋진
왜냐면은 이렇게 해놓고 집을 갔다 오게 되면은 라인이 한 중간쯤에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라인 관리가 좀 편하죠.
믿음이 길을 밝힌다.
지금 이 캡틴 미니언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제가 갔을 때 어느 정도 라인이 중간 쪽에 위치하고 있을 거예요. 자, top 쪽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top이 생각 없이 플레이하면은 정말 어려운 포지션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대회 지금 브이피엘에서도 top을 하는데 top의 기본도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길이
top이 어떤 포지션인지 좀 알려드리는 그런 유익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논쟁이 코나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허허, 도망가지 마십시오. 이건 우리 팀 백업이 살짝 느렸다.
성공을 위해선 모험도 필요하지.
살짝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아, 죽방! 딱! 딱! 오케이, 여기까지. 이쪽에 가 있으면 올 거거든요, 아마?
아군이 죽었습니다.
힐모 뺏으려고?
아군이 죽었습니다.
과연 심리전. 아, 부표가 있었구나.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지 마.
저는 지금 연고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단검 맞아버렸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게 top이 더러운 게 이거예요. 진짜 한 세 번을 잘하, 잘하더라도 상대방이 백업이, 베글이 이게 하류 버프가 있잖아. 하류 버프로 백업이 존나 빨라. 진짜 게임을 이상하게 만들어놨어요, 오 대오를. 그래가지고 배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원딜, 정글, 미드를 추천합니다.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뭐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다. 근데 그 좀 팀원들을 서포트를 해주고 싶다.
함께 망설이지 말지.
그런 분들만 서포트를 해주면 될 거예요. top은 진짜 개 비추 포지션입니다. 쓰레기 포지션이에요, 이거. 자, 계속해서 라인을 클리어를 해줍시다.
강변 상점이 등장합니다.
자, 터렛 버프가 까졌죠? 터렛을 좀 밀어줄게요. 아, 두 대 맞는 건 오바죠? top은 어떤 성격의 캐릭이 가는 거냐면은, 일단은 단단한 영웅, 그리고 라인 클리어가 빠른 영웅, 스플릿이 가능하거나 생존기가 있는 영웅들이 주로 자주 갑니다.
용서
와, 진짜 개센데? 단검 맞고 죽을 것 같은데?
적에게 당했 적은 인상적입니다.
와, 씨. 백업 또라이급인데 얘네?
안시.
이거 게임을 저 혼자 좀 해볼게요. 팀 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적의 연속키를 차단했습니다.
이거 라인 잡아가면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용암 날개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방템을 좀 잘 사줘야 됩니다. 이번 판 약간 팀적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역시 솔랭은 혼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오호, 이드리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여기 백업 좀 와주세요, 님들. 제발! 아, <laughs> 이럴 때 기분이 가장 좋죠.
믿음 있는 곳에 길이 있나니.
미르르님 추천 큐모팅.
추천 고마워요. 운명상 뚝배기.
죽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콩서풍님 추천 큐모팅.
이거 템트리를 뭐로 가야 되지? 이거 템트리를 뭐 가는지 모르겠는데? 제발 나 주... 줄리가 있나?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걸까? 아, 이것도 내가 실패했다. 이거는 제 잘못입니다. 예. 우리 팀을 호응을 해줬기 때문에 저 친구가 너무 앞쪽까지 간 거거든요?
철퇴는
아군이 죽었습니다.
이거는 아군을 죽인 제 잘못이에요. 붙여줘.
천상의 빛이
라인 빨리 밀어주고, 이거 이럴 때는 top을 빨리빨리 밀어줘야 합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차크람 날리나요? 허허, 꽤 까불잖아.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지 마.
때려주고요. 이거 좀 때리고 싶은데 좀 더. 와, 얘네 백업 미쳤다 진짜.
법을 지키는 건 항상 꽃밭을 걷는
터렛 버립시다 그냥. 예. 이런 판은 그냥 빠르게 버려주는 게.
용서를 구하는가?
아씨, 이것까지 뺏겼잖아. 빠르게 손절해주는 게 답이거든요. 주문검 가줍시다.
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득 봐주면 top에서 어그로 끌어주는 보람이 있죠.
아군이 유령 날개를 잡았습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고 틀린 거야.
아군이 죽었습니다.
공공이라는 게 성스러운 절퇴야.
아군이 죽었습니다.
어, 미드에 한 번에 힘줬네, 이 자식들. 좀 게임을 할 줄 아는 녀석들이구만. 아, 이 키 세팅이 좀 이상한데? 키 세팅이라 해야 되나?
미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내가 게임을 하던 그 느낌이랑 좀 많이 다른데?
파괴했습니다.
왕관 나오니까 개세다, 미니언 정리.
절퇴를 격퇴.
지금 또 top 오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와, 빤스런 해줍시다. 까똑까똑. top이 고생하는 거에 비해 돌아오는 게 너무 없는 듯.
빛이 함께하리.
원래 그래요, top이.
망.
진짜 하지 마세요, top은. <clears throat> 근데 top 하는 유저분들이 몇 분 있으실 거니까 제가 한 판 정도는 해드리는 거거든요.
에스피이디케이아이엘이이알님 추천 큐모팅.
추악한 본성이 보이는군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오, 저거 씨피인가?
아군이 죽었습니다.
어, 씨피가 아닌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지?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지션 추천입니다.
적 영웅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아, 미친, 이게 이렇게 끝난다고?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당했습니다.
아, 야, 저거 부셨어야 되는데 목숨이랑 바꾸더라도. 개빡치네. 뭔가 아다리가 오늘 잘 안 맞는데요? 어, 이게 맞는다고? 와, 살았다. 와, 단검 또 맞췄어.
죽었습니다.
날라다니는 거 보소? 와, 떡밥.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떡밥을 맞춘다고 이걸? 이제 견갑이랑 신발 올려주면은 그때부터는 제가 이길 거예요, 아마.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고
빠세이 빠세이.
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이
야, 십 렙, 십 렙이네? 벌써 이 렙 차이가 난다고?
적 영웅이 아군 죽었습니다. 검은 발톱이 등장합니다.
신발을 사줍시다, 이제. 추천템 없애고.
유령 날개가 등장합니다.
법을 지키는
나이스.
그대
야, 어디까지 가?
와씨, 은근슬쩍 한번 먹어볼라 했는데 안되네. 이럴 때 top 한번 밀어주면 좋을 텐데 아깝다. 그러면은 bottom에 있으니까 bottom 쪽에 있는 유령날개를 먹어줍시다. 잘 자요 리르르님.
아군이 유령 날개를
난 집 갔다 오겠다.
빛을 따라
근데 이거 초보자분, 초보자들한테만 추천 뜨는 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왜 추천이 뜨지? 자꾸 나한테? 인게임 조작 이거 그래, 이게 문제였어. 게임을 지웠다 깔았거든요? 어제 인터넷이 나가가지고 탈주 처리가 됐는데, 오, 폭진의 강타 빠졌고, 어, 이거 한타 한번 해보자. 들어가서 신발 써서 띄워주고 앞에서 비벼줍시다. 거기다가 우리 팀 원딜 써주고 슬로우 걸어주고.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남극펭귄 팔십구 님 추천 큐모팅.
추천 감사합니다.
파괴했습니다.
Top은 그냥 게임 조무사라고 보면 돼요. 게임을 뭔가 이끌어간다기보다는
검은 발톱을 잡았습니다.
좀 우리 팀이 할, 무언가를 할 때 그 하기 전에 길을 닦아놓는 듯한 느낌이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믿음 길을 밝힌
자, 템 살 게 없고 미드를 갑시다.
Bottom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 클리어 해주고 들어가서 나이스. 궁 써주고요. 앞쪽에서 어그로 또 받아주고
베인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연고 빨아주고 마무리 같이 해주고 한번 빠집시다.
파괴 죽었습니다. 차단되었습니다.
한 번에 이거 못 끝내.
죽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버립시다. 데이님 천원 고마워요.
아군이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원래 서포템을 다 두르기도 하는데 저는 답답해가지고 그냥 공템 샀어요.
집 갔다 올게요. 거인의 경갑 가지고 반풍량 장갑. 우리 팀이 굉장히 잘하는 서포터면은 청력장도 추천합니다.
그대를
그리고 궁극기는 만렙 찍는 것보다는 탑일 때는 저는 우리 원딜이 존나 잘한다.
유령 날개가 등장합니다.
음, 못 들어오지. 우리 원딜이 매우 매우 잘한다. 그러면은 궁 삼 렙이고 <clears throat> 내가 캐리하고 싶다. 앞쪽에서 다 받아주고 싶, 받아줄 수 있다.
디에스티니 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때는 할 수, 그, 오이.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데스티니님. 데티님도 옛날부터 되게 후원 많이 해주시던 분인데 고마워요.
믿음 있는 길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유령 날개
야, 얘 좀 어떻게 좀 해봐라. <laughs> 존나 패기롭게 존나 막 들어가네. 견갑 뭉쳐주고요. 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고 앞라인. 그러니까 계속 앞라인을 봐줘야 돼요. 계속 버텨준단 마인드. 또 한 번 띄워주고. 아, 우리 스카이가 죽었구나. 아, 우리 스카이가 죽은 건 못 봤네. 한 번 더 궁극기 돌아왔는데, 아, 이거 조금 아쉽다. 제가 실수했어요, 이거. 들어가가지고 앞쪽에서 잘 버텨주긴 했었는데 스카이가 죽은 걸 못 봤네. 스카이 누구한테 죽었어요, 여러분들? 보신 분 있나? 이 게임은 이긴 것 같긴 한데 내가 죽은 게 마음에 안 드네. 청력장 능력은 그냥 맞으면 빨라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냥 뭐 풀어서 설명을 길게 드리면은 적 영웅한테 맞으면 삼 초 동안 이속이 증가하고 근처 적에게 피해를 준 거, 주면서 이 초 동안 둔화를 걸어.
제 연속 길이 차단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레이스 같이 들어가서 비벼주는 영웅한테 되게 좋죠. 그러면서 추, 지속 효과가 플러스 십 퍼센트 이속을 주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이동하면서 우리 팀을, 아군을 서포트 해줄, 해줄 수가 있죠.
성공을 위해선 모험도 그댈 비추리.
거기다가 체력도 되게 많이 올려줘가지고 좋아요. 보통 정석은 수호령, 분수, 청력증 이런 거 다 사는 게 맞나요? 분수까지 산다고? 탑이? 완전 그건 너무 너무 슬프지 않을까? 그 정도로 팀을 위해 희생한다고? 거의 부모님 아니야? 그 정도면?
가자. 구나 앞쪽 가가지고 끼워주고 앞라인 계속 봐줘야 돼요. 이 와중에 계속 우리 스카이 쪽 계속 시선 봐줘야 되고, 우리 아단 피 다니까 피 한번 채워주고, 저는 아래쪽에 이 자식 잡아줄게요.
죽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인상적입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고
따라갑시다. 뱅가드. 이 위로 가지 않았을까? 역시. top 밉시다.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놈들 이거 잘하면 끝낼 수도 있겠는데?
이 산성입니다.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잡는다면? 살짝 빠지자. 무리하지 맙시다.
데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데이님 또.
이응 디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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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디응 디응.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니, 도배 미쳤나?
인상적입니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그만 따라오세요. 그만 따라오세요. 미안해요. 실수했어요. 어, 뭐야! 크라켄핑 처음 봐나. 돌아가가지고 이거 미드 마루를 부시자. 판단 미쳤고.
적 무선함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도망갑시다. 아, 크라팽, 크라켄 핑 저거 뭐야? 미친, 소름 돋는다. 손가락 개 두툼한 거 보소. 먹고 빠지자. 나이스. 야, 씨. 이 새끼 도배 개심한데?
그대를 용서.
잠깐만. 청력장 일단 사, 아니야. 순간이동 신발 사주고
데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길을 밝힌
이응 디.
잠깐 끌게요. 이 자식 오지게 시끄럽네. 원래 저렇게 시끄러운 앤가 쟤? Bottom 쪽으로 시선을 좀 돌려주도록 할게요.
이것이 나의
Bottom을 밀다가 얘네들이 한타를 할 때쯤 텔로 어, 아군 쪽을 해주면은 사이드도 밀어주면서 우리 아군도 한타 참여도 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깃들.
이거 안 싸워주기만 해도 이득이야. 굳이 싸울 필요 없어. 아, 굳이 싸울 필요 없는데 진짜로.
아군이 죽었습니다.
이거 시간만 끌어도 우리가 이기는 싸움이거든요.
죽었습니다.
얘네들이 어쩔 수 없이 와야 되는데, 아, 이 스플릿 운영을 모르는구나 얘네들은 아직.
아군이 신중히 나아가라.
끝내지는 못할 것 같은데 게임을? 이거 싸먹히면 갑분싸인데? 캐서린은 저기 있지만 피는 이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이거 우리까지 잘리면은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 판 질 것 같다고?
빛이 함께하면 망설이지 말지.
실수하면 질 수야 있겠지. 스플릿 운영 같은 거 하면 안 되겠다. 이, 여, 얘, 여기 있는 애들 모르는 거 하지 말아야겠다. 어.
공공의 성서 철저.
적 포탑을
도망가자. 어, 나한테 써줬어, 씨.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제발! 나이스. 아, 뒤질 뻔했네. 빨리 집에 갔어야 됐는데 조금 아쉽다. 상대 캐서린이 잘한 거라 이거는 괜찮아요. 야, 이거 막으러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막긴 해야 되는데 시간만 벌어주자 이거. 사무엘만 지켜야 돼요. 나이스.
차단했습니다.
앙카 봅시다. 앙카 부표 박아서 시야 확보해주고 앙카 띄워줍니다. 아, 이걸 못 띄웠네. 앙카 마무리. 흰 나이스. 게임 끝났다. 어, 몇 티어인지는 모르겠네.
검은 발톱을 잡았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지금 이게 전 시즌 십 티어 골드 계정이거든요. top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판단은 어떻게 하나요?
전장의 재생성되었습니다.
쉬워요. 안 죽고 있나, 잘 안 죽고 우리 팀을 잘 호위해주고 있나, 뭐 요런 거. 수고하셨습니다. 심야 랭크 영상이 좋다면은 좋아요로 표시해주세요. 그러면은 심야 랭크 많이 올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바 라고 하려고 했는데 템트리 또 보여달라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템트리까지 보여주면서 그럼 큐바!